정통 침뜸 TV의 김우영입니다. 제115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계신 시청자 여러분과 해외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우리 민족 고유의 전인치유학 신비의 동의 침뜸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114차 방송에서 말씀드린 만성위염에 좋은 치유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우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방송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 엄지 꼭 눌러주세요. 방송에 도움이 됩니다. 만성위염에 좋은 혈자리입니다. 중완혈, 족삼리혈, 양문혈, 비유혈, 간유혈, 구어골혈, 관원혈, 신유혈, 폐유혈, 고황혈, 무극보양뜸입니다. 만성위염, 위, 점막층의 병적 조직 변화를 일으키는 만성적 염증을 말하며 만성적인 위안부, 통증, 쓰림, 체기의 지속 등을 포함합니다. 원인, 급성위염이 만성화되는 경우. 두 번째, 식습관 불균형, 과식, 폭식, 과음, 냉식, 편식 등 다른 장기 질환의 영향으로 또 생길 수 있습니다. 증상, 주된 증상, 항상 위 부위가 팽만하고 더부룩하며 소화가 잘 안됩니다. 맥이 없고 만사 의욕이 없다. 입에서 냄새가 나고 메스꺼우며 가슴이 답답하다. 속이 쓰리거나 은은한 통증을 느낍니다. 기타 증상, 신경질이 얼굴에 자주 붉어지고 불면증이 생깁니다. 헛배가 부르고 메스껍거나 신물이 올라옵니다. 치유법, 기본 치유법, 중완혈, 족삼리혈, 양문혈, 비유혈을 주혈로 매일 석장에서 5장씩을 뜸을 뜬다. 선택치유법, 헛배가 부르고 신경질에 수면장애가 오면 간유혈, 거골혈을 뜸을 뜨고, 아랫배가 차고 은은한 통증이 오면 관원혈, 신유혈에 뜸을 뜨고, 감기에 잘 걸리거나 폐가 약하면 폐유혈, 고황혈에 뜸을 뜨고, 위변증에 따른 처방혈에 석장 내지 5장씩을 뜸을 뜹니다. 근본치유법, 무극보양뜸을 매일 석장에서 5장씩을 떠줍니다. 참고사항: 위장병과 소화불량은 구별해야 합니다. 위장병은 거의 살이 빠져 있고 소화불량은 살이 찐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폐가 원인이 되어 위에 탈이 난 사람 중에 살찐 사람은 없습니다. 수태염 폐경이 시작되는 곳이 중환혈이므로 과거에 폐를 앓았다거나 현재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은 위 기능이 좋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폐로 인한 병은 반드시 위를 치료하고 위의 병은 반드시 폐를 치료해 주어야 합니다. 간으로 인한 위염은 살이 별로 빠지지 않습니다. 피부가 청색으로 검게 보입니다. 복진을 해보면 우측 갈비뼈 아래에 좀 딱딱한 것이 만져진다. 간으로 인한 위염인 경우 헛배가 부른 것이 특징입니다. 만성은 원인이 여러 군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관련 장부와의 관계를 파악하여 치료해야 합니다. 다음 116차 방송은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위산 과다에 도움이 되는 좋은 치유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엄지, 좋아요를 클릭 부탁드립니다. 방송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인치유학, 생활의학, 신비의 동의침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산 051-802-2501번 교육원 또는 010-3503-2627번으로 연락 주시면 신비의 동의 뜸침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우리 동의침뜸 교육원에서는 우수한 강사진이 알기 쉽게 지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은퇴하신 베이비붐 세대 여러분, 이제는 건강이 최고 행복입니다. 동의침뜸을 공부하시면 나의 건강과 사랑하는 가족 건강을 내가 지킬 수 있습니다. 동의침뜸 역사는 2500년이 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팔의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는 뜸으로 치유가 됨을 여러 환우분들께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목디스크, 허리 요추 협착증, 전립선 비대증, 당뇨에도 뜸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신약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부작용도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뜸을 뜨시면 신약의 부작용도 많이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무곡보양뜸을 뜨시면 인체 음양오행을 바로잡아주고 피를 맑게 만들고 막힌 혈관을 뚫어서 피를 잘 흐르게 함으로 심혈관 질환 및 골다공증에도 최고 좋은 치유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나라 정통 뜸법을 많이 이용해서 전 인류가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길 기원합니다. 뜸을 뜨는 순간 면역성이 바로 올라갑니다. 해서 뜸을 신비의 어술이라 합니다. 저는 환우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최선을 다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부산 우리 동의침뜸교육원 원장 김우영이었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